자, 데일리 급등코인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한민호입니다. 오늘은 에테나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려볼 건데요. 지금 날짜 12월 7일 일요일 오후 3시 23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에테나 어제와 같이 도지형 캔들로 지금 가격대를 유지를 하고 있는데, 자, 이렇게 좀 선을 그어보면 정확히 이 상승 채널로 들어가기 위해서 이렇게 좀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매물대를 만들 때 물타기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자, 4시간 봉으로 보시면, 자, 현재 지금 이때처럼 매물대를 만들고 있죠. 이런 매물대를 만드는 건 이렇게 상승이나 하락을 보여줄 수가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지금 자리가 굉장히 좀 중요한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지금 보시게 되면 정확히 0.5 자리에서 지속적으로 지지를 받아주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여기 389원 이 아래 가격 0.618 가격대 물타기를 하시면 다시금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겠고, 자, 주봉으로도 좀 보시게 되면 이때 상장 이후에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 아직 다 안 빠졌습니다. 다 개미 털고 다시금 올리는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매물대를 만들어줄 때 이 저점 부근에서 물량을 모으셔야 다시 상승 나올 때 세력이랑 같이 털고 나오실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에테나코인 물려 계신 분들 중에 나는 혼자서 하기가 어렵다, 아니면 실시간적인 대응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영상 뒤에서 자세하게 말씀드릴 테니까요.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한 번씩 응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고, 댓글로 화이팅, 폭등 기원으로 폭등 이렇게 댓글 좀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매수 평균 보이시죠? 저는 다른 유튜버들과 다르게 이렇게 직접 구독자분들과 매수와 매도를 같이 하면서 영상을 찍고 있거든요. 이제 못 믿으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제 거래 내역부터 보시게 되면 저는 여러분들이랑 같이 투자하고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 거래 내역 계좌 다 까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캡처화면 아니냐, 조작 아니냐 이렇게 의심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 실제 거래 내역입니다. 이렇게 드래그도 되고 위아래로도 움직이죠. 전 다른 유튜버들처럼 거짓말 치지 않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제가 7월 15일에 약 1,900만 원의 매수를 진행을 해서 9월 10일 약 두 달 만에 3,200만 원의 매도를 진행을 했는데요. 자, 7월 15일 언제죠? 제가 이때 영상으로도 여러분들이랑 같이 매수를 하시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때 매수를 진행을 했고, 또 매도 부분 보시면 9월 10일이죠. 자, 9월 10일 언제냐? 자, 이때죠. 이때도 영상에서 우리 여러분들과 같이 매도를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여기 주황색 선인 22평선 보이시죠? 상승이 나올 땐 이렇게 캔들 아래에 위치해 있다가 이렇게 하락이 나올 때는 캔들 위에 위치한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때 안전하게 매도를 진행을 하자라고 영상을 말씀드렸고, 그리고 또 11월 21일에 약 2,700만 원가량을 다시 한번 매수를 했는데 이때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죠. 자, 11월 21일 이때죠. 이때 왜 매수를 진행을 했냐? 이 부분이 지속적으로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 자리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이때 다 같이 매수를 하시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제가 지금 이렇게 수익을 봤다, 뭐 차트를 잘 본다라고 자랑하려는 게 아니라 저는 이제 전문 트레이더로서 매일 뉴스나 이 세력들의 정보 그리고 차트만 보고 있기 때문에 남들보다 빠르게 그리고 실시간적으로 정보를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응원해 주신 분들 한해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저와 같이 우리 에테나에 대해서 매수와 매도를 같이 하며 평단가를 낮추면서 수익 보실 분들 선착순 30분만 빠르게 모시고 있습니다. 자, 아래 번호 보이시죠? 010-6463-5289 번호로 에테나라고 세 글자와 평단가도 같이 문자로 저에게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매수 타점 알려드리면서 그때마다 평단가 낮춰드리고 매도할 타이밍까지 알려드리겠고요. 자, 폭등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추가적으로 에테나 코인 말고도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도 제가 매수가와 매도가 같이 지정해가지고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제가 오늘도 공유를 해드렸죠. 12월 7일 제가 무댕 심상치 않다라고 눈여겨보시라고 오전 5시 43분에 문자 보내드렸는데, 자, 무댕 오늘 어떻게 됐나요? 지금 8%가량 상승 중인데, 자, 자세하게 보기 위해서 1시간 봉으로 보시게 되면, 자, 이때죠. 제가 문자 드리고 나서 정확히 10분 뒤에 100%가 넘는 폭등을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또 제가 이번에도 8시 53분에 한민우의 폭등방 무료방입니다. 12월 7일에 오늘의 추천코인 레드스톤 코인 매수가 395원 부근에서 10% 이상 잘 매도하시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드렸는데, 자, 레드스톤 코인 오늘 어떻게 됐어요? 지금 6%가량 상승 중인데, 자, 이때죠. 제가 연락드리고 나서 정확히 10분 뒤에 마찬가지로 17% 넘는 상승을 좀 보여드렸습니다. 자, 하지만 저는 안전하게 매일매일 하루에 10%씩만 수익 보시자. 자, 지금 보시면 어때요? 다시 눌리고 있죠? 우리 에테나 물리신 분들 욕심 부리다가 지금 또 물리시는 거예요. 항상 욕심 부리시지 마시고 저와 같이 하루에 10%씩만 수익 보도록 하시고요. 지금 코인장이 굉장히 큰 하락이 나오고 나서 다들 코인장 끝났다, 끝물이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저희는 이런 폭락이 나왔을 때 조정을 매수의 타이밍으로 보는 시각이 중요합니다. 저희는 이럴 때 오히려 기회로 삼아서 저점에서 매수를 하셔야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겠다라고 당부를 드리겠고, 이거 돈 드는 거 아니고요. 제가 구독자를 늘려서 저희 채널이 또 제가 유명해져서 코인 인플루언서가 되는 게 제 꿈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 화이팅! 폭등 기원으로 폭등 이렇게 두 글자 댓글 좀 남겨주시면 제가 힘이 나서 열심히 영상 찍어 드릴 테니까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6463-5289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선착순 30분에게만 답장으로 매수매도 타점과 급등코인 종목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30분만 모시는 이유는요. 제 차트 분석이랑 영상도 이렇게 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싶지만 시간이 부족해서 실시간적인 대응이 어려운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선착순 30분만 받고 있고요. 자, 그리고 보시면 현재 74분이 저와 같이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 딱 100분까지만 테스트로 좀 모시고 있으니까 빠르게 문자 보내주시고요. 요즘 장이 다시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빠르게 복구하시고 수익 벌어가시려면 이성적이고 냉철하게 판단을 하셔야 합니다. 저와 같이 하신다면 실시간적인 대응 모두 가능하니까요. 너무 걱정하시지 마시고 일요일 주말 잘 마무리하시고 내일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한민우였습니다.